어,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 재난이 가득한 세상입니다. 여름에는 비가 많이 내리기도 하고 또 덥기도 하고 어, 또 겨울엔 너무 춥기도 합니다. 폭설 때문에 어, 동사하는 사건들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재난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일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좀 생각해 보자면 여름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생활하는 데는 아주 편리할 수 있습니다. 습하지도 않고 해서. 그런데 농부들의 입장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 물론 장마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가뭄이 들어서 농사에 지장이 많이 생기겠죠, 당연히. 또한 겨울에 너무 춥지 않았던 적이 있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유충들이 죽지 않아서 해충이 너무 많은 사건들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다? 이것은 우리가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어떤 뜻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나의 뜻과 나의 생각, 마음대로 세상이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않고 일하시는 것 같고, 나의 뜻대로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다면 생각을 좀 돌이킬 필요가 있겠죠. 또 특별히 자연재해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평화롭고 아름다웠던 세상, 그것들을 우리가 해쳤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쉽게 넘어가지 않고 좀 세상을 지키고 생태계를 좀 지킬 방법들을 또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또 재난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세월호 사건, 그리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팬데믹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들은 단순히 재난이기도 하지만 인재이기도 합니다. 누군가로 인해서 발생한 그런 사건인 거죠. 누군가 책임을 지지 않고, 누군가 무책임했고, 누군가 방임했고, 누군가 침묵하였기 때문에 발생했던 사건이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다. 수많은 생명들과 환경들이 헤쳐갈 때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 같고 일하지 않는 것처럼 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침묵을 깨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손과 발이 되고 주님의 도구가 되어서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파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서 위로해 주는 것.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다면 우리의 옷소매로 기꺼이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 외로워하고 아파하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친구, 벗이 되어주는 것. 길섭에 있는 이들의 길벗이 되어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침묵을 깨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음성을 세상에 알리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라는 성자가 있었는데 그의 유명한 평화의 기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도구가 되게 해달라는 그런 기도인데 그 주님의 도구가 되어서 모든 곳에 평화가 깃들기를 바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우리는 그런 기도들을 마음에 품고 세상을 살아낸다면 하나님의 침묵, 하나님의 일하지 않으심 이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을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늘 일하고 계심을 세상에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하 말씀을 보면 믿음이 있음에도 행함이 없으면 그것이 죽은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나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침묵을 깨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갈 필요가 있을 겁니다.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의 침묵을 깰 수 있고 하나님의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길벗이 되어 같이 갑시다.